그대 손길로 쉬게 해주어. 언제나 그대 품 안에 영원하다고 하다고 그대는 바람처럼 나의 옷깃만 매만지고 그대는 바람처럼 밀려왔다 또 밀려가 가슴에 부딪힌 하얀 물거품인걸 그리움이 다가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하여 주오. 미움이 싹 트기 전에 사랑한다고 한다고. 아, 친구님들, 저는 지금 어, 칠공팔공 좋은 노래 오십 곡 중에서 벗님들 노래 감상하고 있습니다. 다가기 전에 지금 한번 불러봤습니다. 아, 친구님들 오늘 감기 걸리시는 분 많으실 텐데요. 어, 저는 어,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데 음, 지르텍을 먹으니까 감기가 좀 나았습니다. 근데 목이 간질간질해서 계속 이제 저는 약을 먹었거든요. 근데 병원을 오늘 가려다가 지르텍을 먹었는데 저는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거든요. 근데 좀 목이 나았어요. 그래서 좀 어제도 먹-, 어제도 제가, 제가 먹었던 약이 지르텍이 아니었기 때문에 심했던 것 같습니다. 친구님들도 혹시 알레르기성 비염 기침이 있으신 분들은 어, 지금 기침이 유행하는 감기가 돌고 있는데요. 음, 지르텍 드시면 저처럼 나으실 겁니다. 감기 걸리신 분들, 알레르기성 비염 있으신 분들 아프지 마세요. 한다고 그대는 바람처럼. 어, 친구님 오늘 첫 곡은 벗님들의 그리움, 어, 다가기 전에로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또 제가요 다음 방송 이어지겠습니다. 친구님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